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오늘의 제목은 겸손하신 하나님입니다. 사람들은 은근히 자기 자랑을 하기 좋아합니다. 때로는 노골적으로 자랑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넌지시 자랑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사람들은 또 겸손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모순처럼 보이지만 분명한 인간의 현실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성품은 우리에게 자랑하라고 부추깁니다. 왜냐하면 죄는 우리에게 마치 우리가 세상의 중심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다른 사람의 겸손한 모습이 나타날 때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아직도 선한 것을 좋아하는 하나님의 형상이 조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본래 하나님의 형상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심각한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흔적은 남아있습니다. 칼빈은 우리 안에 조금 남아있는 하나님의 형상의 흔적이 이렇게 아름다운데 죄로 말미암아 타락하기 전에 원래의 모습은 얼마나 더 아름다웠을 것인가 하며 탄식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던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 중 하나가 겸손입니다. 이 본래의 겸손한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을 높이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그 다음 자기 자신을 챙기게 됩니다. 이것이 타락하기 전에 아담과 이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희가 하나님이 되라는 사단의 미혹에 빠졌을 때 이 순수한 성품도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의심과 갈등, 질투와 박해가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그 아름다운 성품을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도 그 성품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 성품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할 수 있고 그 성품의 회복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의 종이 되셨습니다. 그것은 아담과 이브가 사단의 미혹에 빠져 한 행동의 정반대였습니다. 그는 가장 큰 수치를 당하셨고 멸시를 당하셨고 심지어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그게 마지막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희생을 보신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이셨고 모든 이름 중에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겸손하십니까? 섬기는 일에 얼마나 열심이십니까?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영을 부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래야 주님처럼 겸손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